Overgrown 32 카운트 4 wall Intermediate level입니다. Restart 한 번 있어요. 다섯 번째 wall에서 두 번째 섹션까지 하시고 restart 하시면 됩니다. 섹션 1부터 같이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른발 앞에 킥, 그대로 왼발 앞에 오른발 놓으시고 크로스로 그대로 왼발 옆에 오른발로 하는 sailor step. 왼발 오른발 뒤에 크로스, 오른쪽 4분의 1 턴 가시면서 오른발 앞에, 왼발 앞에 놓고 오른쪽으로 full turn 하시면서 spiral 가실게요. 그대로 계속 도실 거예요. 오른발 앞에 놓으시고 오른쪽으로 계속 돌면서 2분의 1턴 왼발 뒤, 다시 2분의 1턴 오른발 앞에 해서 3시 방향입니다. 섹션 1 카운트 하겠습니다. 7, 8, 1 and 2, 3 and 4 and 5, 6, 7 and 8. 그대로 섹션 2 진행할게요. 왼발 앞에 rock, 오른발 recover, 왼발 약간 대각선 방향으로 뒤로 스텝, 오른발 터치, 오른발 다 같은 방법으로 뒤로 왼발 터치. 그대로 왼쪽 4분의 1턴 보시면 12시 방향, 오른발 왼발 옆에 모으실 건데 sweep으로 데리고 와서 2분의 1턴 해서 6시 방향. 그대로 오른발이 V step처럼 내지는 wide open으로 해주시면서 열어주시고 다시 오른손 왼손 클릭 클릭까지 섹션 2 카운트 하겠습니다. 왼발부터 시작합니다. 7, 8, 1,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네, 섹션 2 한 번 더 보여드리겠습니다. 잘 보이시도록 오른발 왼발 헷갈리지 않게 거울 모드로 그대로 다시 갑니다. 7, 8, 1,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까지. 네. 그래서 지금 섹션 2 하시면 6시 방향 보시거든요. 땀 하시고, 자, 섹션 3 진행할게요. 그대로 오른발입니다. 오른발이 뒤로 가면서 왼발 sweep, 왼발 뒤로 가면서 오른발 sweep, 그대로 weave, 오른발, 왼발 뒤로 크로스, 왼발 옆에 오른발 앞에 크로스. 그대로 왼발 사이드 놓으시고 오른발 터치. 오른쪽 4분의 1턴 하시면서 9시 방향. 왼발, 오른발 옆에 놓으실 건데 이때 회전이 들어가요. 12시 방향. 네, 다시 오른발을 왼발 앞에 크로스. 다시 오른쪽 4분의 1턴 가시면서 3시 방향 보시면서 왼발이 뒤로 가실게요. 네, 섹션 3 카운트 하겠습니다. 1, 2, 3 and 4 and 5, 6, 7 and 8.
섹션 4 오른발 뒤에 터치하시면서 body roll, 그대로 오른쪽 터치 똑같이 터치하시면서 body roll 하시면서 6시 방향 보면서 4분의 1턴 왼발을 오른발 옆에 터치, 왼발 다시 옆에 놓으시면서 힙, 왼쪽에서부터 오른쪽으로 힙, 체중 오른쪽 두신 상태에서 그대로 run 동작 하실 거예요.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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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 번 걸으실 건데 왼쪽 방향으로 4분의 3턴 하실게요. 걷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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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9시 방향에서 끝납니다. 섹션 4 카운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7, 8, 1, 2, and 3, 4, 5, 6, 7, and 8. 네, Overgrown 전체 full count 해보겠습니다. 7, 8, 1, and 2, 3, and 4, and 5, 6, 7, and 8, 1, 2, and 3, and 4, 5, 6, and 7, and 8, 1, 2, 3, and 4, and 5, 6, 7, and 8, 1, 2, and 3, 4, 5, 6, 7, and 8. 네, 지금까지 Overgrown 순서 설명이었습니다.